수십 가지 돌연변이가 반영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변이종이 발견돼 과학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이 코로나십구 변이종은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자 변이 서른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이달 초만 해도 일일 코로나 확진자는 백 명대에 머물렀지만 최근 천이백 명대로 치솟았습니다. 인구가 많은 북동부 하우텡 주에서 코로나 변종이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고 다른 여덟 개 주에서도 관찰됐습니다. 남아공 과학자들은 비 일일오이구로 불리는 새 변이 바이러스를 발견하고 시료 백 건도 확인했습니다. 이 변종은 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처음 나왔고 남아공을 여행한 홍콩 남성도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우 다양한 유전자 변이를 갖춰 인체의 면역 체계를 쉽게 허물고 전염력도 강한 현상이 초기 단계에서 관찰됐습니다. 이 변종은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자 변이 서른두 개를 갖고 있어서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를 공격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영국 가디언 신문이 분석했습니다. 바이러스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이용해 숙주 세포로 침투하므로 기존 백신은 여기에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Even after the tenth of December, it is likely that the inflows into March and April will be very big.
서민 경제는 악화되었는데 주식과 부동산은 버블로 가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이벤트가 발생할 가능성이 커요.
Uh, so investors it is recommended that the risks are kept at a minimum, especially for the next uh, ten months uh, between March and April two thousand twenty-two to be.
이 버블이 터지는 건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 이때 잠잠하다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서 사월에 더 큰 쓰나미가 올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골 채널입니다. 어, 금방 영상은 제가 보자마자 그 요, 유튜브 검열에서 삭제가 되는지 안, 되는, 안 되는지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올렸고요. 어, 아비냐아난드 예언의 퍼즐 맞추기인데 어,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빨리 변이 바이러스가 어, 출현을 해가지고 음, 제가 그 아비아난드는 경제적인 면에서 이제 큰 웨이브가 올 거로 십이월 십이일로 어, 예상을 했는데 경제 그거보다 이제 COVID가 더 먼저 발생을 해가지고 변이 바이러스가. 근데 큰 그림을 놓고 보면 어차피 팬데믹에 의해서 지금 경제가 휘청휘청 하는 거기 때문에 다 연결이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큰 맵을 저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비아난드 퍼즐 맞추기 B 원 원 파이브 투 식스와 목성 대폭발. 처음에 어, 요번에 새로 올라온 동영상이 달의 에너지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십이월 둘째 주부터 시작되는, 어, 달의 영향을 받을 지구의 미래는 어둡다. 특히 계절의 악화가 다가온다. 기후재앙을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기후재앙이 과연 탄소 이것 때문에 많이 발생하는 건지 아니면 그 공전과 자전 그리고 태양 에너지의 주기에 따라서 하는 건지, 음, 양쪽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느 쪽만 옳다고 얘기할 수는 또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달은 썰물과 밀물 등의 물에 관여한다. 사실은 지구의 중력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달에는 중력이 없는 위성이므로 그림자 영향을 받는 것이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 지구의 중력파에 일단 영향을 매-, 미치는 거겠죠. 달이 이제 위성을 돌면서 어, 이게, 어, 제가 요즘에 이제 올리고 있는 그 윤회, quantum physics, 양자역학 그 개념하고도 이제 맞물리는 건데, 모든 사건, 사건, 사건을 연결해서 봐야 이 큰 그림이 보이지, 전체 이, 이것이 옳다, 저, 이것이 그르다를 놓고 보면은, 어, 약간 이단, 이단까지는 아니고 편협한 생각에 빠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건 중심의 세계관을 이해하지 않으면, 어, 아비아난드나 모든 기이한 현상, phenomenon이 나, 나타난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 태양 변화 에너지. 이거는 제가 그 태양에 나타난 숫자에 대한 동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안 보신 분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view가 얼마 <laughs> 없긴 없는데, 음, 저 나름대로 굉장히 깊게, 어, 뜻을 부여해가지고 아카식 레코드가 이끄는 대로 해석을 좀 해봤었는데 결국엔 이게 또 여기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태양의 변화로 가장 타격을 받을 지구는, 지구의 부분은 카나다, 미국, 남미 쪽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물 부족과 가뭄으로 고통받게 되며 건조한 기후로 인한 허리케인이 빈번히 발생하고 대형 산불이 발생할 것입니다. 굉장히 과학적이고 논리적이죠. 그거를 이 태양의 사인 변화로 읽었다는 건데요. 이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한 천문이에요. 예측, 천문을 공부하다 보면 예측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오컬트나 신비주의 그런 뭐 영매주의로 사기를 치는 뭐 귀, 천사를 봤다, 귀신을 봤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이 친구는 천문을 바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어, 신빙성이 있는 거겠죠.
B one one five two nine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 영상을 보고 어 이게 뭐지 해가지고 어, 자세히 좀 봤거든요. 괄, 이게 어, 아비아난드의 예언한 경제적인 거가 말고 갑자기 이 바이러스가 더 빨리 출현을 해가지고 어, 이게 진짜 삼 차 팬데믹이 시작이 되겠구나 하는 걸 어, 좀 감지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삼 차 팬데믹이 예상대로 어, 십이월 십일 경제 버블 예상과 맞물려 발생하게 됐다. 어, 알골 채널이 팔월에 번역한 예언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서 사월에 발생하면서 경제, 경제 버블이 터질 거로 바라봤지만 예상보다 일찍 발생했습니다. 이게 아마 구월에 발생한 그 변수, 목성 대폭발이 영향을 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칼라사르파 천문 해독과 십칠 세기 재앙의 평행이론. 칼라사르파를 해독하는 거는 인도, 어, 조티샤 천문술에서 노스 노드와 사우스 노드, 달을 가지고 이제 보는 천문 해독술인데요. 제가 이쪽에 전문 분야는 아니어서, 어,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어, 댓글이나, 어, 영상 링크 해주시면 제가, 어, 바로 링크 해가지고 다른 분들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노스 노드와 사우스 노드는 제가 개인적으로 천문 해석학 공부하면서, 음, 발견한 게 전생과 연관이 있더라고요. 결국은 이것도 윤회랑 또 맞물려 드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오늘 제가 다루진 않겠고요. 그 summary 부분에 의하면 십칠 세기 소빙하기, 소빙하기 시대의 기후 대재앙과 같은 징후를 지금, 어, 태양과 달이나 천문에서 보이고 있다고 하드, 하네요. 어, 그래서, 어, 과학적으로 입증된 소빙하기 자료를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천육백 년하고 천팔백 년 사이 십칠 세기에, 어, 온도가 굉장히 낮았던 과학적으로 입증된 십칠 세기 소빙하기 조선도 경신대기근이 몰아닥쳐 백만 명이 희생되었다. 이 당시, 어, 전체 인구가 이, 이, 이백십만? 뭐, 음, 대략 이십 퍼센트의, 어, 인구가 감소했다고. 굉장히 비극이죠. 그렇다면, 어, 아비아난드 군의 이러한 예언, 이, 안, 아비아난드 군만이 이러한 예언을 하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다. 이미 알골 채널에서 여러 천문현상을 객관적으로 접근한 자료들을 올린 바 있다. 그런데 view는 별로 없었습니다.
어, 제 과거 영상에서, 어, 지금 썸네일 이렇게, 어, 이천이십일 이스라엘 신의 계시 이야기와 수-, 태양에 나타난 숫자 이의 비밀, 이거를 보시면 아마 이 퍼즐이 전체가 맞는다는 걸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어, 하늘에 나타나는 사인들, 이전에 나타난 사인들을 부족하나마 알골 채널의 명상과 아카식 레코드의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올렸던 이전 영상들의 공통점은 자연의 재난을 경고하는 표식들이었다. 아난, 아난드군의 요번 목성 대폭발과 칼라사르파 요가 천문 해독술도 질병, 기후 이상, 경제 버블까지 모든 것이 한꺼번에 맞물려 돌아간다는 이야기가 된다. 하나의 사건 사건이 퍼즐 조각처럼 맞물려 있는 것이다. 솔루션. 아난드군은 사탄인가? 아난드군은 마지막으로, 어, 본인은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고 그것이 명상이나 살아, 음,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다들 얘기를 하지만, 어, 유마거사, 유마경, 그 불교 쪽의 유마거사라고 실제 생활에서 이제 부처처럼 사신 분이 있죠. 굳이 재산에 집중을 한다면 금, 은, 농작물에 투자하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옛날 아난드군이 한 말이 음모론 정부에 정반대되는 의견이에요. 그 빌더버그 아젠다의 달러를 기반으로 하는 가상화폐 엔에프티와 식량 독점 무기화를 언급한 바가 있는데, 지금 각종 미디어가 이 부분을 선전해가지고 세계, 세계의 그 개미 투자자들을 이쪽으로 투자하도록 지금 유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왜 아난드군은 정반대의 의견을 내놓은 걸까요? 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괜히 언급했다가 이 삭제될 수가 있어서요. 그리고 백신 문제는 더 이상 다루지 않겠습니다. 두 번의 스트라이크를 맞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맞으면 채널이 완전 영구 삭제가 될 수 있거든요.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빛이 있기에 구독을 해주신다고 믿고 있고요. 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이 카드가 허밋 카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Fool이고 하나는 The Hermit, Hermit이거든요. 음, 당, 여, 여러분 구독자분들의 당신의 마음에 빛이 있는 이 Hermit 카드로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가고 계신다고 굳게 믿습니다. 구독 and 좋아요 꼭 감사합니다.